산청읍 차황면 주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2018년도 산청군 의원 선거에 있어 주민 여러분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 산청군 의회에 첫발을 들여 놓았습니다. 우리 산청군 의회에는 풍부한 행정 경험을 갖추고 현장에서 주민들의 애환을 직접 발로 뛰며 해결해 나가는 후보가 필요하다는 것을 절실히 느껴왔습니다. 저는 33년간의 공직의 풍부한 행정 경험을 바탕으로 의회에 진출하였습니다. 태풍이 불면 벌판에서, 폭우가 쏟아지면 하천에서, 가뭄이 들면 논둑에서 주민들의 희노애락을 같이 해왔습니다. 이제는 그 실천 현장의 체험과 지난 4년간의 의정활동의 밑거름으로 산청군 발전에 조그마한 힘이나마 기여하는 징검다리가 되어 왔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이번 6.1 지방선거는 산청의 대표 중심 산청, 차황 주민들을 위해 일할 수 있는 사람을 다시 한번 의회로 보내어 앞서가는 산청으로 변모해 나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존경하는 산청, 차황 주민 여러분, 산청읍은 산청의 자존심이자 산청군의 행정과 정치의 1번지입니다. 차황면은 광역 친환경 단지이며 아름다운 자연과 문화관광이 어우러진 산청의 명실상부한 힐링 1번지입니다. 저는 산청읍과 차황면의 선도적인 발전만이 산청군의 발전을 이끌어 나갈 수 있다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이것은 풀뿌리 민주주의의 시대적인 소명입니다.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국민을 위해 일하는 의회를 만들기 위해 제가 앞장서 나가겠습니다. 저와 함께 산청읍과 차황면의 밝은 미래를 위해 함께 열어나가지 않으시겠습니까? 저는 있는 힘을 다해 생명을 바칠 각오로 열심히 뛸 것을 약속드립니다.
존경하는 산청 차황 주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깊이가 다르면 울림도 다르다고 했습니다. 저는 국민 여러분을 위해 손끝에는 정성, 가슴에는 뜨거운 열정으로 다시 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번 지방선거에서 재선이 된다면 지난 4년 미처 마무리하지 못한 여러 일들을 국민 여러분과 당원 동지 여러분의 고견을 들어 열심히 추진하여 마무리해 나갈 각오입니다. 그리고 지역주민 여러분의 아픈 마음을 살펴 나가겠습니다. 의회의 지붕 바라보는 자리와 명패만 지키는 의원, 아닌 현장에서 답을 찾는 의원, 주민 속으로 찾아 들어가 고충을 해결하는 의원, 국민 여러분이 부르시면 언제 어디서든 달려가는 큰 모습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반드시 이번 지방선거 재선에 승리하여 여러분의 뜨거운 성원에 적극 보답해 나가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